보충해야 합니다. 산소를 영향 주는 모든 요소들 중에서 두 번째로 쉽게 탈이 생기는 것은 혈액 유동량입니다. 혈액 유동량은 주로 혈관의 직경과 혈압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혈관의 직경이 클수록 혈압이 높을수록 유동량이 많아집니다. 여기에서 혈관의 직경만 토론하고 혈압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조직이나 기관이 얻을 수 있는 혈액의 유동량은 소동맥의 직경이 결정합니다. 여기에서 흔히 생기는 문제는 소동맥의 직경이 좁아지는 경우인데, 그러면 혈액의 유동량이 줄어지면서 그 아랫목의 조직세포들은 저산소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미소순환장애라고 부릅니다. 미소순환장애는 발생한 그 부위만 저산소증으로 몰아가지만은 신체의 모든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한 부위가 다름에 따라서 병증도 당연히 다릅니다. 예를 들면 콩팥에 미소순환 장애가 생기면은 신염과 요통이 걸릴 테고, 경추에 미소순환 장애가 생기면은 경추통, 똑같은 도리로 뭐 두통, 일부 불면, 우울증, 일부 고혈압, 일부 당뇨 등이 모두 신체의 특수 부위에 생긴 미소순환 장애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강조해야 할 점은 이 모든 병들의 증상과 발생한 부위가 서로 다르지만은 병의 원인은 다 같아요. 모두가 미소순환 장애 때문에 이루어진 저산소증입니다. 결국 역시 산소의 공급이 적어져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결 방법은 다 같습니다. 모두 미소순환 장애를 풀어서 충분한 양의 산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첨부로 알아두셔야 할 것은 미소순환 장애 문제는 의학 계기로 검측하기 어렵습니다. 소동맥의 직경이 이십 마이크로미터 뿐인데 이게 무슨 개념인가 하면은 머리카락 말이에요. 그것도 직경이 육십에서 백 마이크로미터나 됩니다. 그러니 소동맥의 직경은 머리카락의 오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에 불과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소동맥의 직경이 절반 막혔다 할지라도 그것을 직접 검측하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몸에 나타난 현상을 잘 관찰하면은 미소순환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만약 우리 정신이 맑고 막 기력이 넘치면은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때 미소순환 장애가 있는 부위를 제외하고 신체의 나머지 모든 부위는 충분한 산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산소를 충분히 얻은 부위는 모두 기능이 정상이어야겠죠. 때문에 이때 병증이 있는 부위는 미소순환 장애가 있다고 대충 판단할 수 있습니다. 미소순환 장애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먼저 미소순환 장애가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어, 앞에서 이 튜브는 모세혈관을 대표하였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이게 소동맥입니다. 모든 혈관의 제일 안쪽 면, 바로 이면, 이게 혈관의 제일 안쪽이에요. 이면은 하나하나의 세포가 이렇게 나란히 붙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세포를 내피세포라고 합니다. 미소순환 장애는 이 소동맥의 직경이 좁아져서 형성되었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소동맥의 직경을 좁혀주는, 좁혀주는 이런 주요 원인이 바로 이 내피세포가 수종이 일어날 때입니다. 수종이란 세포에 물이 넘어 들어가서 막 퉁퉁 부어오른 그 모양을 말합니다. 이 내피세포는 혈관의 제일 안쪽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내피세포가 이렇게 퉁퉁 부어오르면은 혈관 중앙으로 막 이렇게 작은 산더미처럼 불룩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혈관이 부분적으로 막혀서 이 직경이 좁아집니다. 이게 바로 미소순환 장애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게 무엇이 내피세포의 이런 수종을 일으켰냐? 답안은 여전히 저산소증입니다. 내피세포가 저산소증에 걸리면 꼭 수종이 일어납니다. 사실 내피세포뿐만은 아니에요. 어떤 세포든지 저산소증에 걸리면은 모두 수종이 일어납니다. 그 도리는 간단해요. 저산소증일 때 이 세포는 에너지 생산량이 부족해지는데 그러면은 세포 속에는 나트륨이 많이 쌓여집니다. 그 결과 세포 속의 삼투압이 오르는데 이는 세포 밖의 물을 막 세포 속으로 막 당겨들입니다. 이 너무 많은 물이 세포 속에 들어오면은 세포의 부피가 당연히 커지겠죠. 이게 바로 수종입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내피세포의 저산소증을 일으킬 수 있을까? 저산소증이 내피세포의 수종을 유발, 유발했으니까요. 답안은 이 소동맥 옆에 인근한 조직세포들이 저산소증에 빠질 때 이 내피세포도 저산소증에 몰린다. 이상하죠? 그래서 인근한 조직세포가 저산소증에 빠지면은 이 내피세포도 덩달아서 저산소증에 빠져, 빠져야 하는가?
이것을 이해하려면 내피세포가 어떻게 산소를 얻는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혈관의 내피세포가 당연히 이 혈액으로부터 직접 산소를 얻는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혈액은 항상 내피세포를 이렇게 스쳐서 이렇게 흐르고 계속 이렇게 접촉되어 있는 상태이니까. 근데 사실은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제가 앞에서 여러 번 강조했다시피 혈액은 오로지 모세혈관 속에서만 산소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소동맥의 내피세포는 혈액에서 산소를 직접 얻을 수 없습니다. 어, 이 그림 보세요. 어, 여기 좀 굵은 혈관이 바로 소동맥입니다. 바로 이 소동맥이, 어, 소동, 이, 이 소동맥의 내피세포가 저산소증에 빠질 경우 수종이 일어나고 그 결과 미소순환 장애가 생깁니다. 이게 모세혈관이고 여기 이 두 빨간색의 계란 모양이 조직세포입니다. 이 모든 혈관과 모든 조직세포는 밖에 있는 액체에 담그어져 있는데 이 액체를 조직액이라고 합니다. 적혈구가 풀어놓은 산소는 이 모세혈관의 벽을 넘어서 조직액으로 확산되고 조직액에 퍼져진 이 산소는 이 조직세포와 이 소동맥의 내피세포들에게 흡수됩니다. 중요한 것은 조직세포와 내피세포가 똑같은 조직액으로부터 산소를 얻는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직세포가 저산소증에 빠지면은 이 소동맥의 내피세포도 당연히 저산소증에 빠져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 조직세포가 저산소증에 빠질까? 두 가지 조건이 마련돼야 합니다. 첫째, 조직세포가 과량의 산소를 소모한다. 둘째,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이 높지 않다. 그러면 보세요. 한편으로는 조직세포가 과량의 산소를 소모하기에 조직액 속의 산소는 빨리 줄어듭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이 낮아서 그 소모된 것만큼의 산소량을 이 조직액으로 공급할 수 없습니다. 결국은 조직액에 남아진 산소가 너무 적어서 이 조직세포도 이 소동맥의 내피세포도 모두가 함께 저산소증에 빠지게 됩니다. 내피세포가 저산소증에 빠지니까 결국 미소순환장애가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조직세포들이 과량의 산소를 소모할까요? 사실 그게 미소순환장애를 빚어내는 원천적 원인이라고 봐야죠. 답안은 여러분들이 익숙합니다.
모든 지나치게 심한 신진대사는 과량의 산소를 소모하게 된다. 예를 들면 온갖 종류의 스트레스, 정신적 타격, 과도 피로, 밤일을 너무 하던가 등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바로 지금 세상 사람들이 일치하게 인정하는 현대병과 만성병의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은 모두 저산소증을 빚어내면서 만성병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역시 만성병의 원인은 저산소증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혈액의 산소 함량, 혈액의 유동량, 적혈구 변형성, 적혈구 직경, 탄산 탈수 효소 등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중 혈액의 산소 함량은 적혈구 수량과 히모글로빈의 질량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결국 보면은 혈액 유동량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적혈구의 이런저런 지수들입니다. 바꿔 말한다면은 적혈구가 전반적으로 좋은 품성을 가지면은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이 좋아진다 말입니다. 그럴 경우 조직세포가 산소를 과량 소모한다 할지라도 혈액은 충분한 산소를 공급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면은 내피세포도 저산소증을 기피할 수 있으니까 미소순환장애 문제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심한 현실은 지금 의사들은 적혈구가 문제돼서 빚어진 저산소증과 미소순환장애를 거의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만성병이 고쳐지지 않는 제일 중요한 원인입니다. 어, 첨부로 아셔야 할 것은 몸이 지칠 때 신체는 저산소증 상태입니다. 이때 유리기가 많이 생성되는데 그러면은 적혈구의 변형성이 나빠지겠죠? 그 결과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이 낮아져요. 만약 이때 제대로 쉬지 않고 버티면서 일을 하던가 과하게 놀면은 역시 미소순환 장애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무리하게 버텨서 저산소증이 너무 심하면은 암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몸이 지칠, 지칠 때 제때 제때 쉬어야 하는 도리입니다. 미소순환 장애의 형성 과정을 알았으면은 해결책도 자연히 나오게 됩니다. 일단 내피세포의 수종이 소동맥의 직경을 좁혀 놓았으니까 무조건 산소를 많이 공급해서 그 수종이 사라지도록 해야 합니다.
어, 방법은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혈액의 산소 공급 능력을 올리는 것인데 바로 적혈구의 품성을 전반적으로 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혈액의 유동량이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더 많은 적혈구가 모세혈관 속에 들어갈 수 있고 더 많은 산소를 풀어놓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적혈구의 변형성을 올려야 하고, 이 점은 뭐뭐뭐뭐 소프트젤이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혈구의 발육이 잘 돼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신체는 평소에 필요한 비타민과 식초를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세혈관 속에 들어간 모든 적혈구가 될 수 있는 한 많은 산소를 풀어야 합니다. 이 점은 탄산탈수 효소가 중요합니다. 그러려면은 신체는 아연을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혈관을 넓히는 약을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은행잎 엑기스제. 세 번째 방법은 산소 호흡기를 쓰는 것입니다. 어, 이 세 가지 방법을 함께 쓰면은 효과가 제일 좋겠죠. 그러나 제가 지난 십 년 남짓이 관찰해온 바 앞의 두 가지 방법이면 거의 모든 미소순환 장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희 구체적인 방법은 뭐뭐뭐뭐 소프트젤의 양을 정상량보다 막 훨씬 많이 올리고 또 은행잎 엑기스제와 더불어 먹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모든 미소순환 장애 문제를 다 해결해 줍니다. 신체의 어느 부위에 발생했던 꽤나 효과적입니다. 미소순환 장애가 발생한 위치에 따-, 따라서 병증도 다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 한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만성병을 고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전반적으로 적혈구의 품성을 향상시키면은 미소순환 장애의 예방과 예방이 잘 되고 미소순환 장애를 푸는데도 제일 근본적인 도움이 됩니다. 이런 적혈구의 품성을 향상시켜서 신체 보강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만성병을 고치는 방법을 저는 혈액요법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호전 반응을 소개해 드려야겠습니다. 어, 역사가 긴 만성병은 회복 초기에 증세가 막 잠시 좀 심해지다가 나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을 호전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서 증세가 오히려 막 심해지는 호전 반응이 앞설까요?
제가 앞에서 미소순환 장애를 설명해 드릴 때 모든 세포는 저산소증에 빠지면은 수종이 발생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그림에서 이 빨간 계란 모양은 조직세포입니다. 이들이 저산소증에 빠지면은 역시 수종에, 수종이 일어나서 막 퉁퉁 부어오르는데, 그러면은 이 곁에 있는 이 두 갈래 신경을 건드려서 신경 자극을 시킵니다. 이 신경이 자극되면은 몸에서 느낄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병의 증상입니다. 이 신경의 유형에 따라서 그 증상도 당연히 다릅니다. 만약 이 신경이 통각신경이라면은 통증을 느낍니다. 어, 저산소증의 초기에는 세포는 수동이 일어나지만은 저산소증이 오래돼, 오랜 시간 동안 유지되면은 세포는 오히려 위축됩니다. 부피가 작아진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조직세포 곁에 공간이 생길 텐데 이때는 옆에 있는 신경이 밀려와서 그 공간을 채웁니다. 그러니까 이 조직세포와 신경 사이의 거리는 대충 변하지 않는다고 봐야 합니다. 조직세포의 이런 위축도 저산소증의 결과이기 때문에 만약 이때 산소 공급이 약간 오르면은 이 세포는 본능적으로 원래 모양으로 회복하려, 회복하려 합니다. 이 즉 위치된 모양에서 약간 커집니다. 그러면은 이 옆에 있는 이 신경을 건드려서 자극하겠죠. 이것이 바로 환자들이 평소에 느낄 수 있는 증상입니다. 만약 위에서 말씀드린 저 미소순환 장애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한꺼번에 많은 양의 산소를 공급하면은 이 위축된 조직세포가 막 더 빨리, 더 폭넓게 부피가 커지겠죠. 그 결과 옆에 있는 이 신경을 더 강하게 자극을 해, 하는데 그러면은 증상도 더 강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앞에 말씀드린 호전 반응, 즉 호전되는 과정에서 증상이 잠시 더 심해지는 현상입니다. 이 위축된 조직세포들이 원래의 모양대로 완전히 회복되면은 더 이상 커지지 않고, 그러면은 옆에 있는 신경도 다시는 건드리지 않겠죠. 그러면은 병의 증상은 사라집니다. 만약 이때 미소순환 장애도 같이 풀리면은 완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명심해야 합니다. 증상이 심해졌다 해서 꼭 나쁜 일은 아니라고. 오래된 만성병은 회복 초기 증상이 잠시 심해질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어이없는 세상, 의사고 환자고 일단 증해, 증세가 심해지면은 무조건 병이 악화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 때문에 지금쯤 증상만 잠시 다스리고 병의 원인에 대해서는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약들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식초의 중요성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식초의 역할은 아주 넓어요. 주성분은 아세트산이라고 하는데 이는 단백질과 결합하여서 단백질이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게 도와줍니다. 이것을 생물학에서 아세틸화라고 합니다. 거의 모든 생물 촉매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식초는 수없이 많은 촉매들의 효율을 올려줍니다. 결국 신체의 많은 생물화학 반응이 더 효율적으로 진행되겠죠. 그래서 저는 식초를 인체의 윤활유라고 불러요. 윤활유 자체는 에너지를 만들지 않지만은 에너지를 많이 절약해 주지요. 이게 아주 중요한 생물적 의의를 가집니다. 그리고 적혈구의 발육과 재생 과정에서도 많은 생물 촉매들이 개입되기 때문에 식초는 적혈구의 정상 발육에 도움되고 재생불량성 빈혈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은 간장에서 아세트산으로 변합니다. 그러니 술을 마시면 식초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평소에 식초도 끓이고 술도 안 마시는 분들이 뭐뭐뭐뭐 소프트젤을 드시면은 신체에서 산소가 많아졌다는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나 식초를 한 달 먹으면 그 느낌이 찾아옵니다.